네, 안녕하세요. 이베스트투자증권 염승환 차장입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이제 종목 검색식도 가지고 제가 찾아왔는데, 제가 또 이게 중요한 걸 하나 빠뜨렸더라고요. 제가 이제 예전에 그 알쓸주잡에서 MACD 그 divergence라는 게 뭔지 한번 좀 설명을 해드렸을 거예요. 근데 divergence와 좀 관련해 가지고 그거를 한번 진짜 우리가 찾아보자는 거죠. 검색식으로. 사실 차트를 일일이 보고 내가 그 이천 개가 넘는 종목에서 MACD divergence 나온 걸 찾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검색식으로 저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사실 이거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MACD divergence를 만드는 검색식 자체는 사실 없어요. 약간 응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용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뭐 사실 그냥 이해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만든다 정도만. 그래서 초보분들은 뭐 저 따라서 어쨌든 제가 검색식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그대로 만드시면 되겠고, 이해해 주시면 물론 더 좋겠지만 어쨌든 내용 좀 아시고 엠에이씨디까지 어떻게 활용하는지까지 제가 이 부에 걸쳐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엠에이씨디로 바닥주잡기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제 먼저 해야 될 건 MACD divergence가 뭔지, 우리가 어떤 걸 검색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divergence 다시 한번 복습한다는 의미로 주가와 보조지표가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 그러니까 divergence라는 거는 주가 위치랑 MACD 위치랑 뭔가 좀 다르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셀트리온인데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때 주가 위치가 어때요? 여기가 더 낮죠? 분명히 여러분이 눈으로 확인하셔도 주가 위치는 여기가 더 낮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보조지표도 그러면 똑같이 여기가 더 낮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MACD 한번 봐보세요. 이 빨간색 선이 엠에이씨디인데 엠에이씨디라는 이제 보조지표 이동평균선 가지고 추세를 나타내는 지표잖아요. 여기가 더 높아요. 이, 이 구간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죠? 이 구간보다 여기가 어, 주가는 더 낮은데 엠에이씨디는 오히려 올라가 버렸어요. 이걸 우리가 divergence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승 divergence라고 합니다. 주가는 더 빠졌지만 보조지표는 고점, 저점이 올라간 거. 아, 주가랑 보조지표랑 다르구나. 뭔가 바뀌었구나. 결국에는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겠구나. 이거를 사실 이제 검색식으로 잡는 거예요. 실제로 divergence 나오고 나서 그 셀트리온 주가가 완만하게 오르다가 뭐 급등까지 나왔는데 어쨌든 저런 걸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건 덕산네오룩스라는 종목인데, 자, 한번 봐보세요. 이 구간하고 여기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딱 차트를 봤을 때 그냥 여기라고 쳐보, 쳐보세요. 여기가 최저점이죠. 자, 여기가 저점이고 그 다음 저점이 여러분이 딱 보시기에 어디예요? 여기도 될 수 있지만 이 구간 전에 가장 저점은 딱 눈으로 봐도 여기죠. 예. 여긴 아니잖아요. 여기보다 높으니까. 여러분이 그러니까 최근에 흐름을 봤을 때 가장 주가가 저점인 구간이 여기입니다. 여기 말고 그 다음 저점은 여기겠죠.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를 비교하는 겁니다. 여기랑 여기를 비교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 다음으로 그 낮은 저점을 찾는 겁니다. 그럼 자 보면 이 구간의 엠에이씨디는 여기고 이 구간의 엠에이씨디는 여기잖아요. 누가 봐도 divergence가 나온 게 딱 명백하게 보이시죠? 예. 그리고 이 MACD 중에서 요 밑에 보시면 이 막대기 같은 거 있죠. 이거 MACD 할 때 설명해 드렸는데 우리가 oscillator라고 하고요. 검색식에서는 히스토그램이라고 써 있습니다. 영어로 H I S T O G R A M 이렇게 해가지고 이따 이제 나중에 검색식으로 알려드릴 텐데, 요거를 원래는 oscillator지만 검색식에서는 히스토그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막대기인데 이 MACD 지표를 보시면 이 빨간색 선하고 이 밑에 녹색 선 보이시죠? 요거의 두 개의 간격의 차이에 스프레드라 그러는데, 이 차이를 우리가 이제 이 나타낸 거를 요 막대기라고 합니다. oscillator 그래요. 그래서 이 두 개의 간격이 벌어지면 막대기가 확 늘어나고 커지고, 좁아지면 예, 막대기 표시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음색 파란색 막대기 있죠. 이거는 엠에이씨디가 이 녹색선 시그널보다 밑에 있다는 얘기예요. 예, 밑에 있으면 우리가 그 막대기를 파란색으로 표시합니다. 음의 부호고, 엠에이씨디가 이 시그널 녹색선보다 지금 위에 있죠. 여기는. 그럼 빨간색으로 표시돼요. 양의 막대기. 근데 우리가 찾는 건 뭐냐면 검색식으로 찾아야 될 거는 음의 막대기입니다. 예, 왜냐하면 주가가 급락한 걸 찾아야 돼요. 주가가 급락했다는 거는 엠에이씨디가 되게 많이 빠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막대기가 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찾는 거는 일단 이제 이런 식으로 막대기가 좀 그 음의, 예, 음의 값을 나타내는 종목 중에서 여기서 주가가 어쨌든 MACD 이 oscillator가 그 계속 하락을 하는 추세에서 이 위로 올라가는 방향, 이걸 찾는 겁니다. 약간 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MACD oscillator가 이렇게 음의 막대기로 커지다가 이게 음의 막대기가 조금이라도 반전이 나오는 구간, 조금이라도 줄어드는 구간, 그걸 찾는 거예요. 그게 이제 oscillator를 통해서 우리가 divergence를 찾는 건데, 아무튼 요 정도까지만 그냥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 어쨌든 divergence는 요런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코웰패션이라는 종목인데 요것도 보세요. 자, 여기서 저점이 여기잖아요. 여러분이 딱 보시기에 여기가 최저점이죠. 최저점이고 그 다음 저점이 여기잖아요. 여기랑 여기를 비교하는 거예요. 당연히 주가는 여기가 낮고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 엠에이씨디는 여기가 미세하게나마 높아요. 여기가 더 낮고, 그죠? divergence가 나왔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막대기 한번 봐보세요. 이 oscillator가 계속 내려오고 있었죠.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 양봉 나오는 날, 터닝하는 날 막대기가 약간은 그 음의 막대기가 줄어든 게 보이실 거예요. 살짝 반전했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검색식에서 찾아볼 겁니다.
예, 그렇게 개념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여기서 내가 이걸 검색식으로 이게 나와서 샀으면 꽤 짭짤하게 먹었겠죠. 예, 이제 그런 전략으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한솔케미칼 또 하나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 구간하고 여기가 최저점이죠. 자, 그 다음 저점이 어디죠? 여기죠. 여러분이 딱 눈으로 보시기에도 여긴 아니죠. 여기가 더 낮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 저점은 여기, 그 다음 저점은 여기, 그 다음 저점은 여기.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건데 우리가 비교할 거는 가장 최저점하고 그 다음 저점. 예, 그것만 꼭 머릿속에 이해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 보이시죠? 예, 여기가 높죠. 그리고 이 파란색 막대기가 오실레이터가 쭉 빠지다가 여기서 이날 갑자기 막대기가 조금 줄어든 게 보이실 거예요. 길이가 주가 좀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반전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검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이버전스 전략은 뭐냐면 검색식에 포착이 됐을 때 내가 저걸 확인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 보니까 여러분들이 검색식에 많이 포착이 됐더라도 엠에이씨디를 비교를 해보세요. 여기가 여기보다 올라갔는지. 왜냐하면 검색식에서 이게 무조건 올라가는 것만 검색하진 않아요. 가끔 가다가 이게 더 낮은 종목도 있어요. divergence가 아니라 여기가 엠에이씨디가 더 낮게 나오는 경우도 가끔 나옵니다. 그래서 검색식에 포착이 됐더라도 일단은 저걸 꼭 확인을 하세요. 먼저 엠에이씨디가 올라갔는지를 확인하시고 만약 검색식에 나왔으면 그 다음에 어, 됐으면 종가 매수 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본적인 기업 내용은 알아야죠. 부실주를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게 어떤 회사고 실적은 그래도 흑자 나는지 거기까지만 체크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기업가치 산정이 어려운 테마주나 기업가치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악재로 하락세를 보인 기업은 제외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엄청난 지금 악재가 나와서 폭락했던 기업이나 또 기업가치 산정이 어렵거나 그러니까 잘 모르는, 너무 모르는 기업이나 이런 거보다는 되도록 아는 기업이 좋잖아요. 예, 그렇게 하시고, 만약에 내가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올라갔어요. 아까 한솔케미칼처럼 여기서 샀는데 일 차적으로 여기 이십일선, 여기 녹색선이 이십일선이거든요. 이걸 일 차 목표로 하시면 돼요. 어차피 단기 매매예요. 여기서 사가지고 뭐 내가 한 달, 두 달, 석 달 가져가겠다 아닙니다. 트레이딩이에요. 트레이딩 할 때 되게 바닥 종목 잡기 정말 좋은 기법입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좀 오늘 그래도 제가 이거를 공개할까 말까 좀 고민을 했는데 어쨌든 공개해 드리는 거니까 짧은 관점에서 매매하시면 좋겠고, 여기서 그냥 파시면 돼요. 절반 정도. 육십 일 가면 뭐 나머지 다 파셔도 되고, 그거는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념하실 건 하락 시에 직전 저점을 이탈을 하면 안 돼요. 반드시. 왜냐면 이게 무조건 간다는 보장은 저도 못해요. 저런 경우에 다시 급락하는 경우도 생기는데, 만약에 그러니까 주가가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저점이 여기잖아요. 이거를 깨는 흐름이 나오면 손절을 하셔야 돼요. 그냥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도 또 있습니다. 뭐 백 퍼센트랑 없는 거니까 손절은 항상 거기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설계도까지 제가 일 부에 말씀드릴 텐데, 이 설계도를 기반으로 제가 이 부에 직접 어떻게 만드는지 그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자, 설계도에서는 최근 삼 개월 최저가 갱신, 삼 봉 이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주가가 어쨌든 많이 빠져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최근 삼 개월 동안의 최저가를 검색을 하는 거예요. 예. 근데 문제는 오늘 최저가가 아니라 최근 삼 일 중에. 예. 그러니까 한솔케미칼을 예를 들면 여기서 검색이 됐을 텐데 그 전날 신저가가 났잖아요. 최근 삼 일 동안 육십 봉 신저가, 삼 개월 동안의 신저가 난 거를 검색을 하는 겁니다. 오늘이 아니라 최근에 삼 일 정도. 예. 삼 일로 봤을 때 한솔케미칼은 어제 봉에서 이렇게 신저가가 났겠죠. 그거를 우리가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기 삼 봉 이내 육십 봉 최저가라는 식으로 우리가 찾으면 됩니다. 이 부에 제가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동평균은 역배열이 됩니다. 주가 빠진 종목이니까 육십 일 이동평균선보다 주가가 밑에 있어야 돼요. 역배열. 이동평균 간 비교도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오 일보단 위에 있어야 돼요. 어쨌든 역배열. 그러니까 아무튼 많이 빠진 거 찾는 거예요. 예. 그리고 MACD 시그널 비교. 엠에이씨디가 이 녹색 선보다 밑에 있어야 됩니다. 음의 부호니까. MACD oscillator가 마이, 막대기가 영 이하잖아요. 이거는 빨간색 선, 이 MACD 선이 녹색 선보다 밑에 있는 겁니다. 예, 그걸 찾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시그널 선이 더 커야 되고, 그 다음 MACD 히스토그램이 아까 oscillator죠. 이 oscillator가 상승 반전을 해야 돼요. 그냥 설명드렸죠. 그래서 MACD 히스토그램 상승 반전. 그리고 이게 좀 약간 개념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MACD 히스토그램 기준값 범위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제 기준값이 뭐 영에서 무한대입니다, 사실. 예. 그러니까 MACD 히스토그램 값이 어쨌든 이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일봉전 기준, 바로 전봉 기준으로 해서 십 봉 이내, 열 봉, 그러니까 전일부터 최, 최근 십 일 동안 기준입니다. 그래서 일에서 십의 발생, MACD 히스토그램이 영에서 이백인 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한번 봐보세요. 요게 한솔케미칼이 여기서 만약에 검색이 됐다고 치면, 주가라는 게 MACD divergence가 나려면 무슨 얘기냐면, 주가가 보세요. 반드시 여기서 저점을 찍고 한 번은 반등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주가라는 게 이렇게 반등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반등하고 다시 급락하는 거죠. 그러면은 divergence가 형성되려면 그 전에 반등한 걸 찾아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MACD 요 그 히스토그램이 양선이 난 걸 한번 찾아야 됩니다.
최근 십 일 안에 양선이 한 번이라도 난 걸 찾으셔야 돼요. 그거를 검색하는 사실 식이에요. 여기 보면 한솔케미칼도 여기서 양선 한번 찍었잖아요. 요거를 이제 검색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예. 오른, 올랐다 빠지는 걸 찾는 거기 때문에. 이게 개념이 약간 정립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 검색식에 이걸 넣어야만이 우리가 divergence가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게 안 들어가면은 검색식 만들 수 없어요. 여기도 한번 봐보세요. 여기도 여기랑 여기랑 비교해 보시면 이때 divergence 났잖아요. 엠에이씨디가 여기가 높죠. 그죠? 여기서 검색이 됐는데 보세요. MACD 히스토그램이 여기서 빨간색으로 한번 그 전에 잡힌 거 보이시죠? 반등을 한번 했었던 얘기예요. 그래서 최근 십 일 안에 MACD oscillator 히스토그램이 한 번이라도 저 막대기가 빨간색인 거, 그걸 찍어준 걸 우리가 찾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넣은 거예요. MACD 히스토그램 기준값이 일 봉 전 기준 십 봉 이내, 그 다음에 한 번에서 열 번 뭐 그 사이에 발생하면 됩니다. 한 번 발생을 하건 상관없어요. MACD 히스토그램 값이 영 이상이고 또 너무 급등한 건 안 되기 때문에 영에서 제가 기준값을 그냥 이백으로 맞춘 겁니다. 어쨌든 이게 설계도입니다. 그러니까 초보분은 이게 엠에이씨디가 사실은 divergence는 되게 어려운 개념이에요. 만드시기가 정말 어렵지만 어쨌든 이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검색식에 나오니까 제가 만드는 대로 따라서 하셔서 이 부 시간에는 제가 시-, 직접 만들고 실제로 어떻게 응용할지 매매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